저는 근데 고민정하고 지금 정은혜 저 사람이 로드 아멘 이렇게 한 거 보면은 고민정은 문재인을 약간 남편으로 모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, 그죠?
네.
아니 문재인의 숨결까지 안다고 하잖아요. 예?
그죠.
지금 정은혜 이 사람은 보니까 Dear Lord, 이거 남편보다 좀 더 격상된 표현인 것 같거든요.
숨결까지 안다고 했죠. 음, 음,
이거는 약간 좀 사랑? 자기가 어떤 인물을 딱 정해놓고 문재인이면 문재인, 노무현이면 노무현, 이재명이면 이재명, 얘를 사랑하고 아파하고 눈물 흘리는.
음, 전 정신병이라 생각해요.
<laughs> 물어본다?
아니, 왜냐면 사랑이 숭고하고 영원할 수 있는 영역이 있다 생각해요.
네. 네.
그거는 가저, 가족일 때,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일 때라던가.
네. 네.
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조국을 사랑하는 모임 뭐 이런 게 있다고 치면은 그 사람들은 사실 조국을 사랑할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잖아요.
아, 조국을 사랑하는 거. 음.
솔직하게 말해서. 그 사람들이 조, 조국과 친인척 관계도 아니고 친한 친구의 사이도 아니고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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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근데 조국을 사랑한다는 거를 어떤 사랑이라는 거를 매개로 삼아서 조국을 막 신처럼 따라다니잖아요.
음. 네.
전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정신병처럼 발현되는 게 아닌가.
음.
사랑이라는 감정이 가끔은 그런 생각이 있는데 저는 마찬가지라 생각하는 게 고민정 의원이 문재인 대통령을 뭐 숨결까지 익혔다 하면서 막 따라다니고 넥타이 메고 하는 거, 정은혜가 지금 이재명한테 Dear Lord 하면서 저렇게 올린 거, 이런 부분들이 저는 어떻게 보면은 사랑이라는 어떤 숭고한 가치가 정신적인 질병의 영역으로 발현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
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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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